지금 어, 몰골이 말이 아니지만 안녕하세요. <laughs> 어, 물을 여기다 넣어놨네요. 욕조 있고 여기 풀빌라를 받았는데 이렇게 다 방이 세 개가 있나 봐요. 쓰리 bedroom이 이 의미였어. 미안해요.
삼백 저도 지표를 외워야 돼서
부엌도 있어요.
아니, 달러.
그리고 냉장고, 부엌.
삼백삼십 달러.
일 박에 삼십삼, 삼백삼십 달러?
근데 사십오 일 동안 근데 사십오 일 동안에 예약을 하면은 십오 퍼센트 할인.
와, 여기 풀이 있어요. 나 여기 유리 없는 거 맞죠? 와. 멋있다. 풀빌라 처음 와봐요. 유후. 네, 완전 private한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. 저기 앞에 길이 사람들 다니는 길이라서 이게 좀 큰 편인 것 같아요. 이 빌라가. 보면 여기를 보면 옆동을 보면 대충 요런 느낌이라는 게 감이 오실 거예요. 진짜? 올라가 보자. 아핫!
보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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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근데 이 층도 언니 방인데요?
우와, 이쁘다.
구조는 똑같아요.
아, 그래요? 근데 침대방이 두 개가 더 있다는 얘기인가 보다.
언니, 우리가 여기 있어.
이 층에?
나 이 방, 왜?
똑같네.
이 방 지금 찜하고 싶어요.
여기 밖에도 보이는데, 여기 바닷가 근처라고 하더라고요. 풀빌라고 여기 밑에 풀장 있고요. 방이 세 개가 있는 거예요. 근데 이렇게 크게? 침대가 두 개씩 있는데? 화장실도 다 딸려있고? 괜찮은데? 여기 방 똑같아요?
달라요.
여기 달라요?
이 방 찜했어.
<laughs>
언니, 큰일 났어요.
응?
내가 여기 쓰고, 욕실 같이 쓰고, 오빠랑, 오빠 두 명은 저 밑에서 자고.
큰 방? 아, 밑에 자고? 그래야 되겠네.
좋네.
담당자님은 따로 주무시나?
딱이네. 담당자님은 따로 자는 걸걸요? 우와.
그렇겠죠?
원래 다.
응. 여기 또 뭐 있어요? 어, 드레스룸 지나서. 우와, 여기 욕실. 우와, 여기 욕조 완전 대박. 너무 이쁘다. 세상에. 너무 멋있네요. 소리가 왕왕왕왕왕. 열. 와, 진짜 좋다. 이래서 풀빌라 오는군요. 일 박에 얼마나 할지 궁금해지는데. 여기가 이 층 거실.